옆으로 누워있을 때는 좀 다르세요. 어, 왜냐면 내가 지금 상대방 어깨를 깊게를 잡으려고 그러면 여기 어깨 깊게를 잡으려고 하면 손목이 좀 어색하게 휘어져요. 내가 똑같은 그립을 잡으려고 하면 압박하려고 그럴 때 사실 별로 불편하지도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상대방의 몸이 옆으로 누워있을 때 만약에 내가 S-mount로 들어갔어요. 아니면 여기를 들어갔는데 상대방의 몸이 옆으로 틀어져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세워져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 팔꿈치 어깨 뒤로 잡는 게 아니라 여기 팔 윗부분을 잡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압박할 때 되게 간단해요. 그냥 팔꿈치를 상대방 턱을 찍어, 찍어주세요. 이렇게 강하게. 이 부분이 되게 날카로워가지고 뭔가 여기 압박하면 턱이 깨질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 상대방의 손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불편해가지고. 압박이 불편해가지고 상대방의 손을 잡고 있으면 팔 잡기가 좀 더 쉬워요. 만약에 상대방이 도망갈 때 내가 여기를 잡았으면 손으로 누르면 어 사실 좀 뭔가 별로 그렇게 괴롭진 않아요. 어, 범프하기가 좀 불편할 수가 있긴 있겠지만 제가 최대한 고통스럽게 만들려고 그러면 여기 팔 옆쪽을 잡아가지고 팔꿈치를 강하게 그냥 땅으로 찍어주세요. 엄청 간단하지만 여, 이렇게 압박하면 진짜 못 견딜 정도로 압박을 할 수가 있고, 많이 강하게 하면 상대방의 손이 여기 팔 잡으려고 할 거예요. 네, 압박을 좀 풀릴 수 있도록. 이거 안 누르고 그냥 들어가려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상대방이 범프를 하거나 어깨를 틀려고 그럴 때 어깨 확 안쪽으로 틀어주시겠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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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힘이 아직도 살아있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상대방 골반을 범프를 해요. 골반 범프를 하면 사실 골반도 많이 움직여진단 말이에요. 골반 범프하면서 팔꿈치 확 쑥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인데 내가 상대방 턱을 강하게 찍었으면 한번 움직여 보시겠어요? 움직이, 움직임이 다 죽였, 죽어가지고 지금 암바 들어가기 되게 편해요. 사십오 도 각도로 만들어 놓고 뒤로. 오케이. 어쨌든 이번에 사이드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연습할 거거든요. 근데 처음에 상대방이 팽팽하고 누웠을 때, 팽팽하고 누웠을 때, 그리고 팔꿈치를 강하게 숨기고 있어요. 아무리 내가 armbar를 잡으려고 해도 상대방이 내가 armbar를 좋아하는 걸 알고 있고 안 주고 있어요. 그렇죠? 팽팽하고 누웠을 때는 우리가 어깨를 잡아요. 여기 어깨. 오케이. 똑같이 잡을 거고, 어, 시계를 확인하면서 팔꿈치를 쭉 내밀면 상대방의 턱이 위로 올라가요. 보세요. 상대방 얼굴 보세요. 얼굴이 고통스럽게 이런 얼굴이 나타났어요. 어, 사이드에서는 우리가 팔꿈치만 내밀 거고, 아마도 상대방이 불편하면 두 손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이 세팅에 들어갈게요. 어, 만약에 시합이면 근데 사실 고통스러워도 상대방의 팔꿈치를 계속 숨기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내밀면서 상대방의 손이 조금이라도 올라오면 두 번째 손이 세팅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약에 내가 팔을 안 누르고 두 번째 손을 세팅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어깨가 잡으려고 하면 좀 멀어요. 거기에다가 상대방의 팔이 내 팔보다 더 길면 아예 안 잡을 수도, 아예 못 잡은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은 첫 번째 손 시계 확인하면서 팔꿈치 내밀어서 누르기 시작하면 오케이, 상대방의 손이 조금이라도 올라오면 여기 공간이 조금 생기니까 내가 좀 두 번째 손을 좀 깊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손을 깊게 이렇게 넣, 넣어주세요. 이렇게.
첫 번째 손 위에 덮어서 잡아주시고 이제 왼쪽 팔꿈치는 똑같이 시계 확인하면서 팔꿈치를 내밀 거고, 그래서 왼쪽 팔꿈치는 위로 상대방 턱을 들어줄 거고 오른쪽 팔꿈치는 올리면서 상대방을 초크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좋아요. 초크 들어가면 좋아요. 근데 상대방이 초크 들어가려고 그럴 때 두 가지 리액션이 생길 수가 있어요. 불편하니까 상대방이 급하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첫 번째는 범프하면서 골반 뒤로 들어갈 수가 있고, 범프하고 골반 뒤로 빠져주겠어요. 범프하면서 골반 뒤로 상대방이 다리 넣으려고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 아니면 두 번째 리액션은 상대방이 급한 마음으로 그냥 확 이렇게 turtle로 도망갈 때도 있어요. turtle로 도망가시면 상대방 반대로 이렇게 도망갈 때는 우리가 원하던 팔꿈치를 잡을 수가 있어요. 한번 팔꿈치를 주면서 도망가면 우리가 잡을게요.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노력 한번 해볼게요. 근데 오늘은 상대방이 그냥 도망갈게요. 도망갈, 도망, 아, 반대로 도망가 주시겠어요? 도망갈 때는 팔꿈치를 안쪽으로 훅을 걸쳐주세요. 자, 아까 전처럼 우리가 배운 대로 손으로 이렇게 좀 짧게 잡지 말고 팔꿈치를 팔꿈치에 있는 대로 훅을 걸쳐주시고, 가슴은 상대방 팔꿈치보다 아래쪽에 여기 팔 바깥쪽에 강하게 강하게 어, 물어주세요. 이렇게 들어갔으면 오른쪽 손 상대방 골반 앞에 붙여가지고 몸을 오른쪽으로 휘어줘야지 왼쪽 다리가 넘어가요. 넘어갔으면 뒤로 앉을 때 뒤로 앉으면서 오른쪽 무릎은 겨드랑이 안으로 무릎을 타이트하게 찌어, 찝어주세요. 타이트하게 조여주세요. 상대방 어깨를. 그다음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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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 반발 들어갈게요. 아니면 여기서 초크를 들어가면서 상대방이 도망갈 때 도망가실 때 어쩌면 안쪽에는 팔꿈치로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까 전에 저희가 똑같이 옆에서 누울 때는 어깨 뒤쪽 말고 여기 팔꿈치 바로 옆쪽에 팔을 잡아가지고 팔꿈치를 강하게 상대방 턱을 땅으로 붙여주세요. 최대한 불편하게 만들 수 있도록. 다음에 똑같이 세팅. 왼쪽 무릎이 넘어갔으면 무릎은 상대방 어깨를 물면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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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으면 바꿔주세요. 이렇게 armbar를 들어갈게요. 상대방 올라오려고 할 거예요. 무릎을 되게 타이트하게 쪼아주시고 뒤꿈치 무겁게 밟아주시고 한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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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것도 좋은 것은 상대방이 계속 올라오려고 그러면 눈을 마주, 마주, 마주치면서 armbar를 걸릴 수가 있어요. 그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이런 armbar를 들어가면 상대방이 올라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상대방 원래 기본으로 올라올 때 이쪽으로 봐요. 올라오려고. 눈을 보면서 armbar를 걸려요. 좋아요. 아니면 이런 디펜스 들어간 사람들도 되게, 아 근데 이거는 다 내가 손으로 들어가면 다 부족해요. 상대방 올라오면 내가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만약 이런 armbar를 이용할 거면 무조건 여기 부-, 아 무, 무조건 아니지만 근데 기본으로 여기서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손으로 들어가면 너무 풀려서 상대방 올라와요. 가슴하고 팔꿈치를 물어야지 머리 밀면서, 어쩌면 내가 이미 armbar를 들어갔는데 뒤로 앉아가지고 뒤로 앉아버리는데 상대방이 다리 치우면서 올라온단 말이에요. 포기하지 말고 무릎만 강하게 눌러주세요. 무릎을 강하게 상대방 어깨를 누르고 뒤꿈치 무겁게 가보, 아, 가볍게 말고 무겁게 밟아주세요. 상대방 머리 빵빵 범프하면서 올라오려고 할 때 못 올라오게, 못 올라오게. 자, armbar를 잡을게요.
다행히 tipping point가 있어요. 상대방이 내 무릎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면 위험해져, 위험해. 어, 오케이, 여기는 이제 이미 끝이에요. 근데 armbar를 못 들어가는 건 아니, 항상 얼굴 가려야 되는 건 아니에요. 가리는 게 낫긴 나아요. 근데 상대방이 치우거나 아니면 내가 좀 급하게 움직여서 얼굴을 못 가렸으면 타이트하게 조여주시고 뒤꿈치 밟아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팔꿈치 깊게.